샬롬! 네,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요즘 날씨가 추워졌다가도 다시 또 포근해지고 아침과 저녁으로 일교차가 많이 심한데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몸 건강히 잘 있기를, 코로나와 감기 등 여러 바이러스에 노출되지 않고 몸과 마음이 튼튼히 잘 지낼 수 있기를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전도사님이 지난주에는 아주 중요한 예배 안내를 몇 가지 했는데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기억을 하고 있나요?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처럼 이렇게 매주 주일 10시에 예배 영상이 유튜브에 업로드 되는 것은 올해 12월까지만 진행이 되고요. 내년 1월부터는 매주 주일 오전 11시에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가 유튜브로 온라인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지난주부터는 우리 공과 모임, 반 모임 시간도 바뀌게 되었는데요. 그 시간은 바로 12시에 공과 모임이 진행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잊지 않고 꼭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오늘도 우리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계속해서 구약성경 사사기 말씀입니다. 사사기 20장 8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오늘도 준비한 성경책을 펴고 사사기 20장 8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전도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 그러자 모든 백성이 한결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말했습니다. 우리 중에 한 사람도 집으로 돌아가지 않겠다. 우리는 기브아를 칠 것이며 이 일을 위해서 제비를 뽑겠다.
우리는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100사람마다 10명씩을 뽑겠다. 그리고 1000명에서 100명을 뽑고 10,000명에서 1000명을 뽑겠다. 이렇게 제비 뽑힌 사람들은 군대를 위해 먹을 것을 대주는 일을 할 것이다. 그리고 나머지는 베냐민의 기브아 성으로 가서 그들이 이스라엘에서 한 끔찍한 일을 갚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기브아를 치기 위해 함께 모였습니다. 그들은 앞으로 할 일을 위해 한 마음으로 뭉쳤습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은 베냐민의 모든 집안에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전하도록 했습니다. 당신들 가운데서 어떻게 이처럼 나쁜 일이 일어날 수 있소? 기브아의 그 나쁜 사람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시오. 그들을 죽여야겠소. 이런 악한 일은 이스라엘에서 없애버려야 하오. 그러나 베냐민 사람들은 자기들의 형제인 이스라엘 백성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은 각 성에서 나와 이스라엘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 기브아에 모였습니다. 그날에 각 성에서부터 나온 베냐민 사람들 중에는 칼을 잘 쓰는 군인들만 26,000명이 모였습니다. 또한 기브아에서도 700명이 뽑혀 나왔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베냐민 지파가 잘못된 결정을 했어요. 베냐민 지파가 잘못된 결정을 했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친구들! 지금 이게 무슨 화면이죠? 게임을 종료하시겠습니까? 과연 우리 친구들은 이 질문에 어떠한 선택을 하게 될까요? 네. 지금은 비록 이렇게 게임을 종료하시겠습니까? 라는 단순한 질문을, 단순한 화면을 보여줬지만 사실 우리 모두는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크고 작은 선택을 계속해서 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게임을 종료하시겠습니까? 게임을 계속 하시겠습니까? 내 옆에 있는 친구를 사랑하시겠습니까? 내 옆에 있는 친구를 미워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이러한 선택들 앞에서 어떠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고민하고 또 생각해 봐야 할 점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와 마찬가지로 조금 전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도 무언가를 선택해야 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 사람들은 바로 베냐민 사람들이었습니다. 베냐민 사람들. 오늘 말씀은요, 그 베냐민 사람들이 과연 어떠한 선택을 했는지, 또 그 선택에 따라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한다라는 것인데, 그 말씀을 지금부터 전도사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친구들, 오늘 말씀에는요, 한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성경은 그 사람을, 그 인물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레위 사람. 바로 이 레위 사람에게 끔찍하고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아픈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인데, 이 레위 사람은 기브아라고 불리는 지역의 사람들에게 당한 자신의 억울한 일을 알리기 위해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하게 되었고, 오늘 말씀은 그 레위 사람의 말을 듣기 위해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레위 사람에게 일어난 억울한 일과 기브아 사람들이 한 악한 행동을 들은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은요, 이 슬픈 마음과 분노의 마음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기브아 사람들에게 벌을 주기로 결정을 하고 그들과 싸우기 위해 준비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절과 9절이에요. 그러자 모든 백성이 한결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말했습니다. 우리 중에 한 사람도 집으로 돌아가지 않겠다. 우리는 기브아를 칠 것이며 이 일을 위해서 제비를 뽑겠다. 아멘.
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곧바로 기브아 사람들과 전쟁을 하기에는, 곧바로 기브아 사람들과 싸움을 하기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그 기브아 사람들, 그 기브아 지역의 사람들이 하필이면 자신의 형제 중에 한 형제인 이스라엘의 12지파 중 한 지파인 베냐민 지파 사람들의 땅에 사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의 형제인 베냐민 지파를 찾아가 그 땅에 살고 있는 기브아 사람들을 벌하게 해달라는 요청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게 웬걸? 베냐민 지파가 아주 의외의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13절 후반부와 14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그러나 베냐민 사람들은 자기들의 형제인 이스라엘 백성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은 각 성에서 나와 이스라엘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 기브아에 모였습니다. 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잘못을 저지른 기브아 사람들을 벌하겠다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말을, 그 반응을 무시한 채 오히려 자신의 형제들과 싸우기 위해 모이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에요. 친구들 사실 오늘 잘못을 저지른 기브아 사람들은요, 베냐민 지파의 친척 정도 되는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친척. 그래서 베냐민 지파는 자신들의 친척인 그 기브아 사람들의 죄를 감추고 덮어주기 위해, 또 그걸로도 모자라 결국에는 자신들의 형제인 이스라엘 사람들과 싸우기로, 전쟁을 하기로 잘못된 선택을 했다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오늘 말씀은 이 베냐민 지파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바로 이 사사기 말씀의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얼마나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선택과 결정에 하나님이 없는 모습, 어떠한 선택과 결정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모습, 모두가 다 자기의 생각대로, 모두가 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모습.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는 이러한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떠한 선택지 앞에 우리는 어떠한 모습을 취해야 하냐라는 것입니다. 사실 말씀은 늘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께 구하라고, 하나님께 물어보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그런데 그게 잘 되지가 않죠. 오늘 말씀을 전하는 전도사님 또한 그렇게 되지 않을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그렇지 못했다면 오늘 말씀 속 베냐민 지파의 그 어리석은 선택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었다면 이제는 오늘부터는 그 모습을 같이 버리자고. 아멘.
그렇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저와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이 사실을 꼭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진실하고 정직하고 올바른 결정은 오로지 하나님 앞에서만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할까요? 다 같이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없이 선택한 결과가 어떠했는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삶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려요. 어떠한 선택과 결정 앞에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세요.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